2024년 8월 1일 용띠 운세. 오늘은 용띠에게 리더십과 성취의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대인관계, 당신의 카리스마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직장 학업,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나 회의가 있다면 오늘 하세요. 당신의 의견이 큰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투자나 재테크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건강, 전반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겠지만 과로에 주의하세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 금색. 행운의 숫자, 5, 7. 오늘은 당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